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더, 가지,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양보해야 합니다. 대기업과 상층 정규직들의 양보를 요청하기 전에 우리 국회의원들이 먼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국민의 대표인 우리들이 먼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국회의원들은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 사회 상위 일 퍼센트에 준하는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되는 순간 평균적인 국민의 삶과는 유리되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국민의 아픔, 국민의 아우성에 우리가 먼저 다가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특권을 과감하게 내려놓아야 합니다. 불체포 특권과 면책 특권도 시대 상황에 맞게 조정되어야 합니다. 특권을 내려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민들의 불만은 국회가 일을 좀 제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경제와 민생부터 챙겨달라는 것입니다. 계파, 공천, 자리 나누기, 편가르기, 대결 정치, 터무니없는 볼썽사나운 모습 이제 좀 중단하라는 것입니다. 일반 국민들의 삶과 관계없는 그들만의 리그에 매몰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최근 제기되고 있는 국회발 개헌 논의가 그러한 위험을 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우리 국회가 생산성 없는 국회라는 오명을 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특권을 내려놓고 국민 눈높이에 맞춰서 일하는 국회, 생산적인 국회로 거듭나야 합니다.